와, 언니도 성형 기깔나게 했네.
お互い様よ。
그렇겠지, 아무래도.
私の中でのひなこ はそ の子あれ。
<laughs> 그냥 봐도 이상하지 않냐. 아니, 피부색부터가 인간이 아니잖아.
そんな格好を子じゃないみたいだわ。
뭐 이쪽도 그렇게 하지. <laughs> 네 삶은 네가 선택해야 하는데 씨발 뭐 선택을 안 해줘야 선택을 하든가 하지.
リンコ。
그냥 씨발 일직선 해놓고 아니 뭔 선택을 못 하잖아 이러면 휘말리면서 살아야 되잖아 이러면. 선택이 아니라.
通りだ。
맞아?
時間がない。
알았어.
二人とも。
<laughs> 따라야지 어떡해. 야, 팔 멀쩡해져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 약이 뭔가 아 씨발 그렇다고 하기엔 여우신이 너무 리얼한데? 아 그만 싸. 일단 여러가지 복선들은 다 나오고 있어. 언니, 마야, 여우 가면 하나도 안 이어져. <laughs> 맞아떨어지는 게 하나도 없어. 마치 요리의 재료들이 살아 숨쉬는 것처럼 이 힌트들이 살아서 딴, 길, 딴 길로 가고 있어. 동쪽, 서쪽, 남쪽으로. 씨발 딴 데로 가면 안 되잖아. <laughs> 야, 근데 이 게임이 대단한 게 뭐냐면 몬스터 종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근데 그렇게 뭔가 지루하다는 느낌이 없어. 신기하네. 야, 템 좀 놔줘. 아니 초반엔 잘 놔주다가 왜 갑자기 남이 된 것처럼.
被害者につきましては意識不明、呼吸も確認できないとのこと。金賞きゅうじゅうはち了解しました。以上、金賞本部。じゅうにんぜん後が倒れているような状態。
얘가 좀 림보 같은 것 같은데? 림보 같은 곳인데 한참 남았어 이년아.
もうすぐだ。
붉은 캡슐은 대체 뭐 하는 건데 계속 주냐? 체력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부모님 방인데 내 옷이 왜 있냐? 야, 아빠가 날 팔아 넘긴 거 아니야? 부모님 취미, 아! 아, 죄송합니다. 난 또 날 팔아 넘긴 줄 알았는데, 아, 개인적인 취미였구나.
バカ野郎、お前は何度言ったらわかるんだ。
뭐야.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ね。
薄すぎんだよ。女に味噌汁が作れなくて何の価値があるんだ。うるせえ。親にその言い方は何だ。込んでろ。
お母さんもお母さんだよ。
아유, 요 씨발.
ちゃんと言い返せばいいじゃない。お父さんもそんなに気に入らないなら自分で作ればいいでしょ。
아, 집안 꼬라지 좀 암 걸리네.
父さんは嫌いだったけど
아, 에휴, 어머니들이란 참. 저러니까 모성애가 신성시대잖아. 대단하긴 해. 그런 맹목적인 뭔가라는 게 참. 엄마는 좀 봐줘야지, 나코야. 아, 애들, 애, 아직 애라서 잘 모르나 봐. 괜히 무거워지는구만. 네, 딸을 이렇게 낳았으면, 어?
思 い出せない。
각성을 해서 멋진 사람이 돼야 될 거야. 아니, 씨발, 놀래라. 놀랬잖아. 아유, 진짜. 저 씨발. 아니, 좁은 방에다가. 일로와, 새끼야. 이 몬스터는 좀 엄마를 상징한 걸까? 이것도 뭔가 가슴 같지 않아? 뭘 낳잖아, 막.
白。
그래, 적당히 좀 해라. 왜 이거, 아니, 불쾌한 몹을 자꾸, 아니, 공포 포인트는 그렇게 적, 시기적절하게 넣어놓고. 그냥 불쾌함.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가세요.
오, 씨발, 놀라. 아우, 지랄하네. 못 들어오냐? 들어오네요. 아, 지랄하네. 저 갈게요, 갈게요. 죄송, 죄송. 오, 노잼. 안녕. 잘가. 얼마나 처먹은겨? 아니, 술이 아니구나. 장난감인가봐. 뭐냐, 이거? 뭐야? 이게 뭘 상징하는 거야? 야, 이건 모르겠다. 진짜 감도 안 잡힌다. 이건 좀 그, 투에서 제임스가 뛰어내릴 때 그거 느낌 난다. 좀 계속해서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
ふざけないでよ。
ああ？
ひなこ、お父さんはね、ひなこの。
綺麗事はやめて。知ってるよ。お父さんの借金のせいでしょ。
おお、なんだと？
おかしな人に騙されてお金を全部持ち逃げされたのはお父さんの責任じゃない。
개 족같은 집이다, 참.
とか
남 일이야, 남 이야기가 아니야. <laughs> 씨발. 아, 이럴 수가. <clears throat> 생각도 못했는데 말이지. 저게 아빠를 상징하는 건가 봐. 저 눈만 부라리고 있잖아. 몸 나오면 나 화낸다. 몸 넣지 마. 나오지 마. 나 말했다. 나 화낼 거야. 나 화낼 거임.
買い物に行ってるとか言っといてよ。
はいはい、わかったよ。
그냥 엄마가 왜 이렇게 불쌍하냐, 난. 그냥 이 game.
私はあなたじゃない。
뭔 소리야, 이게.
そういう気 がするの。
아, 왜 그래.
あなたは誰？
<laughs>
私がひな子ならあなたは誰なの？
나, 나도 껴줘.
ひな子なら同じ。
<laughs>
ねえ、しっかりと私と向き合って、ちゃんと考えて。清水ひな子と本気で話がしたかったから。シュウはどこ？どこにいるの？ねえ、シュウってそんなに大事？あんたのこといまだに宇宙戦争ごっこの相棒だと思ってるんだよ。女だとさえ思ってくれてないんだよ。シュウは大切な大切な私の相棒だ。殺されてたまるか。
좀 현실적인 나인가? 현실에서의 나와 몽상적인 나? 서로의 입장 차이 아닐까? 일단 로또를 꿈꾸는 Gustav과 현실주의자 Gustav이 서로 싸우는 거지. <laughs> 슈를 좋아하나봐. 이 새끼 슈를 좋아함. 슈 좋아함. 아니 그런 아까운데? 아니 뭔 애 정도면 더 좋은 사람을 사귈 수 있을 텐데 말이지. 흠.
なんだその言い草は！
아, 아 애가 걔네. 뚱띠네 그. 어. 야, 이건 좀 대단한데? 그러네, 맞네. 저, 어, 아니, 어머니, 아우야. 아니, 어머니 내조 존나 잘하네.
아이고, 어머니 가만히 좀 있어봐요.
そうだ。君にこれを。もう君が私のものであることの証だ。君のために用意したものがもう一つある。
사은품을 막 준다. 인터넷 개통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これで最後だ。
全部奪ったな。全部全部私から奪ったな。
아이고, 진짜 십실알났다. 아이고, 진짜. 아유, 씨발, 저.
苦しみながら死ね。
아이고, 진짜 십극혐이다. 좀 그렇다.
お前たちの
네가 화나면 뭐 어쩔 건데. 못 잡잖아.
ぶっ殺してやる。
잡지도 못해서 왜 이렇게 화내. 아, 또 애야? 아, 개 싫다. 아, 네, 화냈어요. 혈압 터진다. 혈압 터져. 아레나 존나 좋아해. 하여튼. 아니, 그럼 히나코의 그 마음을 좀 더 잘 묘사하려면, 아, 적들이 막 일거에 쓸려 나가던가. 아니, 막 히나코의 분노를 막 표현시킬 수 있잖아, 그러면. 근데 그 씨발 뭐 말로만 돌려줘 하면서 적들은 뒤지질 않으니까 그냥 혼자 개 병신같이 그냥 나와가지고 절박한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 그냥 짜증만 나.
許さない。
저 인형이 뭘 뜻하는 거지? 인형이 언니의 말인 줄 알았는데 언니 상태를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음. <laughs> 그러면 내면의 나이려나? 야, 남편 덕분에 씨발 그래도 손 수술해서 다행이다 이거. 야, 마지막이라고 번들 세트로 그냥 다 내보내는겨? 아, 새끼. 아, 행동 멈추게 하는 게 제일 싫어 진짜. 아, 또 있어? 야, 마지막에 뚱땡이 둘 나오나 보다. <laughs> 야, 진짜네. 저거 잡으면 두, 두 마리 나온다. 아니, 공격을 뭐 씨발 캐리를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대가리 위에 뭐 한자를 띄우던가. 아빠 표정 왜 저래?
一人で帰ってきても敷居をまたげると思うな。
<laughs> 아빠가 조용해진 이유. 아까, 아까처럼 지랄하면 원판 한 대 맞을까봐. <laughs> 오! 어, 그러네? 어, 이어졌네? 아유, 재밌네 이거. 그리고 애는 이쪽으로 넘어왔어.
くねった道、まるで私の心みたい。
<laughs> 염병하네. 뭐 누구 마음은 일직선이야? 아, 아레나야? 아, 지랄하네.
血の海に沈めてや る。
아니, 센 척은 존나해요. 아니, 아레나를 몇 번 하는겨. 히나코, 너에게는 짧은 아레나겠지만 나는 지금 아레나 몇 번이나 했다고 지금. <laughs> 어? 또 있지롱. <laughs> 순간 기분 좋았던 마네킹이면 개추. 만 나와라. 끝을 보자. 어? 언니?
ここはどこ？帰りたい。
これは何の？あなた、いつから飲んでるの？
뭐야?
そんなに飲んで大丈夫なの？
야, 얘 뭐 이상한데? 얘 좀 괜찮아? <laughs> 어, 뭐야?
お前は私の全てを奪った。奪った全てを返せ。絶対に認めない。しない。
아니, 뭐야? 아니, 의지를 다진다. 어, 얘 양팔 다 됐네?
私がこんなところも全てぶち壊してやる。
待ってくれみんな。ひなことは私が話す。ひな子、なぜだ。お前の 心を分かってやれたと思っていたのに。
와, 미친.
ごめんなひな子、本当にごめん。でもこ
아니, 무슨 약이. 야, 이거 약이 잘못됐다. 뭔진 모르겠는데 약이 뭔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야, 약이 점점 커지는데?
辛 抱だ。
경찰서 소리잖아, 이거. 야, 이쁘다, 와중에.
私たちの邪魔をするな。
뭐지? 아, 아! <laughs> 뭐라고? <laughs> 노래 가사가 씨발. <laughs>
米川により県警本部、県道はち号線にて当該事案の被疑者と思わしき女性に襲われた男性に名のうちいち名は現在心肺停止の状態。
神楽町一より県警本部。一部被害者に使用された包丁ですが、敷地内からは発見できず、被疑者は現在もこれを所持している可能性が高いと思われます。どうぞ。
県警本部から各局。女性被疑者はにじゅう代、花嫁装束、身長はひゃくろくじゅっセンチメートル少々。
이십 대?
常吉神宮より逃走中。凶器を所持している可能性が極めて高い。
各局はくれぐれも慎重に対応されたし。
神楽町いちから県警本部。えー、被疑者は赤と白のカプセル状の薬のようなものを犯行時に断続的に服用していたとのことです。
県警本部より神楽町一。それは式場内で発見された正体不明のカプセル薬と同一のものか。どうぞ。
神楽町い ちから県警本部。
아이, 슈, 이 미친 새끼 대체 뭘 준 거야?
えー、被疑者が服用する際に口から。
결혼이 무서웠던 거네. 아, 이거 노래 여운 좋다. 아이, 뭐라고? <laughs> 진엔딩은 삼 회차부터 볼 수 있다고? 아, 노래 존나 좋네. 아, 일렉트릭 기타가 그 맛이 있어. 인정? 인정. 이십 대 여성이라고 했단 말이지. 이십 대 여성이 도주했대. 일단 팩트. 팩트는 결혼식장에서 뭘 했어. 어, 사고를 쳤어. 왜냐? 캡슐을 먹어서. 이 두 개는 팩트야. 결혼식장에서 캡슐을 과다 복용해서, 과다 복용인지 아니면 꾸준히 복용인지 아무튼간에 해서 마탱이가 가서 식장에서 사고를 쳤다. 이거는 사실이야. 이제 나머지를 끼워 맞춰야 돼.